여기는 우리 백공장내입니다. 금계네. 4마리 금계, 2마리 백공작. 백공작이 3마리였는데 쥐 때문에 한 마리를 잃었어요. 그 쥐를 잡긴 했는데 너무 아쉽죠. 제일 작은 녀석이었는데 되게 그래서 신경이 쓰이고 마음이 가고 예뻤는데 그 녀석이 뜯겨서 죽어있는 모습이 참 그랬어요. 그리고 공작들 흰색에 햇볕을 받으면 더 예쁩니다. 하나님이 들에서 산에서 살 수 있게 다 해놓으셨어요. 식성을 주시고 거기에 맞는 것들을 이렇게 다 자연에 예비를 해 놓으시고 염려하지 말고 삽시다. 이런 새 한 마리도 먹이시는 하나님인데 자기 형상으로 지은 사람이 오직 하겠습니까? 화이팅! 아침 햇살에 빛난 공작의 모습, 아, 멋있습니다. 나뭇잎을 저렇게 따먹습니다. 홀짝 뛰어서.